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십오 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 신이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해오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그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이십삼 절까지 교독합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이 절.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 제십구 년 다섯째 달 십일에 바빌로니아 왕의 부하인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는 주님의 성전과 왕궁과 예루살렘의 모든 건물 곧 큰 건물을 모두 불태워 버렸다.
근위대장이 지휘하는 바빌로니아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의 사면 성벽을 모두 헐어버렸다.
그는 백성 가운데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과 그동안에 남아있던 나머지 사람들과 바빌로니아 왕에게 투항한 사람들과 나머지 기술자들을 모두 포로로 잡아갔다.
그러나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은 그 땅에서 가장 가난한 백성 가운데 일부를 남겨두어서 포도원을 가꾸고 농사를 짓게 하였다.
바빌로니아 군대는 주님의 성전에 있는 놋쇠 기둥과 받침대 또 주님의 성전에 있는 놋바닥을 부수어서 모든 놋쇠를 바벨론으로 가져갔다.
또 솥과 부삽과 부집게와 대야와 향 접시와 제사를 드릴 때 쓰는 놋쇠 기구를 모두 가져갔다.
근위대장은 잔과 화로와 대야와 향과 그 열매와 향 접시와 부어드리는 제사 때 쓰는 잔을 모두 가져갔다. 금으로 만든 것은 금이라고 하여 가져갔고 은으로 만든 것은 은이라고 하여 가져갔다.
솔로몬 왕이 주님의 성전에 만들어 놓은 놋쇠로 만든 두 기둥과 놋바다 하나와 놋 받침대 위에 있는 놋쇠로 만든 소 모형 열두를 모두 가져갔다. 그가 가져간 이 모든 기구의 놋쇠는 그 무게를 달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많았다.
기둥 한 개의 높이는 열여덟 자이고 두면은 열두 자이고 기둥 속은 비었지만 놋쇠 두께는 손가락 두 개의 너비이다.
그 위에는 놋쇠로 된 기둥머리가 있고 각 기둥머리의 높이는 다섯 자이고 그리고 놋쇠로 된 기둥머리 위 사방에는 그물과 석류 모양의 장식이 얹혀 있다. 다른 기둥도 석류 모양을 하고 있어서 똑같이 장식되어 있다.
그물의 사방으로 매달리는 석류는 모두 백 개인데 밖에서 보이는 것은 다 불태웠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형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예루살렘이 함락을 당한 후속 조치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는 내용들을 살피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말하고 있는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있다. 내일 읽을 말씀에도 포로 끌려가는 내용이 나오는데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 성에 있던 사람들이 끌려가는 내용이 나오고요. 내일 읽을 말씀에는 그 이외에 백성들이 끌려가는 내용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끌려가는 사람들에 관한 내용들이 조금 나옵니다. 사실 이미 중요한 사람들이 많이 끌려갔어요. 왕족이라든가 귀족이라든가 종교 지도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먼저 끌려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끌려가는 사람들의 내용을 보면은 전보다 조금 내용이 약합니다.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은 백성 가운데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과 도성 안에 남은 나머지 사람들과 바빌로니아 왕에게 투항한 사람들과 나머지 기술자들을 모두 포로로 잡아갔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생각해보면은 가난한 사람들을 잡아갔다란 말이 어떤 뜻일까 하는 것인데, 사실은 잡아갈 만한 사람들은 다 잡아가고 남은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었는데 그 가난한 사람들마저도 잡아갔다, 그런 뜻입니다. 이미 여러 번에 걸쳐서 이렇게 했어요. 사실은 원래 바빌론의 계획에 의하면 이렇게까지 포로로 많이 데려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포로로 많이 데려가도 힘들잖아요. 그 사람들을 거느리는 것 자체가. 그래서 웬만하면은 정말 정치적인 어떤 움직임들이 있을 만한 사람들은 다 데려가 버리고, 그런 능력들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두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계속해서 시드기야 왕이 반항하고 또 친이집트 정책으로 쓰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는 이제 싹 말려버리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완전 절멸, 그 사람이 살지 못하는 곳으로 만들어야겠다. 이런 정책들이 있어서 바로 그렇게 된 겁니다. 다만 일부의 사람들만 남겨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농사 지을 수 있는 일부의 사람들만 남겨둔 내용 십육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은 그 땅에서 가장 가난한 백성 가운데 일부를 남겨두어서 포도원을 가꾸고 농사를 짓게 하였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잡혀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몽땅 뭐 유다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잡혀간 건 아니고요. 예루살렘 성에 있는 역할을 감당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 잡아버리고 다 잡아버리고 그리고 농, 어, 포도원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 정도만 남게 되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은 폐허를 만들어요. 십삼 절 말씀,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는 주님의 성전과 왕궁과 예루살렘의 모든 건물, 곧 큰 건물은 모두 불태워버렸다.
근위대장이 지휘하는 바빌로니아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의 사면 성벽을 모두 헐어버렸다. 아멘. 여러분, 성벽을 쌓는다는 것은 이렇게 보호하는 것도 되고요. 전쟁을 할 때 방어를 하는 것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자기들의 독립적인 입장이라는 것을 나타내 보이는 내용도 돼요. 어, 목사님께서 지난번에 우리 느헤미야서 계속 얘기했을 때 느헤미야는 성전을 세우는 게 아니라 성벽을 세우는 내용이에요. 아시죠? 예. 근데 성벽을 세울 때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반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가 무슨 힘이 있다고 그렇게 쌓아봐야 여우가 지나가도 무너질 것이다. 우리 힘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성벽을 쌓음으로 말미암아 저쪽 나라들이 바라볼 때 우리가 스스로 독립적인 입장을 가지려고 한다고 오해해서 또 쳐들어올지 모른다는 생각들을 이유로 붙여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성벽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은 아예 방어할 능력도 없고 우리가 독립적인 입장을 가질 것도 없고 우리는 철저하게 폐허가 되어서 어느 곳에서도 머물 수 없는 입장이 되었다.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바벨론이 그렇게 했다는 건 뭡니까? 너희들은 너희들 입장을 가지고 있는 입장이 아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은 다 무너진 상태에 있다. 어느 것도 지킬 것도 없다. 이렇게 만들어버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벽 무너진 얘기가 왜 이렇게 중요한가 할지 모르는데 중요해요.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식으로 말하면 한 도시 자체가 다 붕괴돼 버렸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아예 없다는 뜻이고, 이런 의미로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말씀을 읽을 때는 좀 비탄하게 읽을 필요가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해서 이 예루살렘이 얼마나 철저하게 망했나. 건물이 다 불타버리고 성벽도 다 헐어버리고 사람들도 일부의 사람들만 남고 몽땅 다 끌려갔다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의 요지입니다. 문제는 왜 이렇게 됐을까 하는 거죠. 우리에게 남겨주는 의미는 왜 이렇게 됐을까 하는 것이죠. 여러분, 뒤에서도 한번 이 말을 또 하겠습니다만은 우리에게는 성경에 있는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우리가 망하겠어? 이 생각. 이걸 철저히 깨는 얘기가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랜 세월 동안 아브라함 이후로 계속 우리는 선민이야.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야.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을 하나님이 멸망시키겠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사실은 이런 말씀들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예레미야 시대에도 중요했을지 모르지만 이게 사실은 누구한테 중요한 말인가? 후대 사람들한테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포로로 끌려갔다가 온 사람들한테, 그리고 그 이후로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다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 믿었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멸망시키죠? 자기 백성들을 왜 멸망시키죠? 바빌론 사람들과 우리 중에서 누구를 더 사랑하시겠어? 어떤 경우를 할지라도 우리는 멸망하지 않아. 자기 신념이에요.
자기 신념. 그렇죠? 내가 그렇게 믿고 싶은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할 그 사람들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철저하게 깨달은 것이 바벨론의 포로의 얘기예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알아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씀이죠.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왜 망해? 이렇게 하실, 생각할 때 오늘 말씀 뭐라고 합니까? 예루살렘도 망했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라고 말하는 건 그것 자체가 어폐가 있는 거예요. 말이 안 맞는다는 것이죠. 신앙은 하나님은 우리는 보호하셔야 돼. 어떤 경우도 우리를 보호하셔야 돼. 우리는 어떻게 잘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셔야 돼. 그 신앙은 굉장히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기독교의 신앙은 쉽지 않아요. 왜 쉽지 않습니까? 어, 어, 대개 모든 신들은, 우상을 섬기는 신들은 정성을 바치면 돼요. 그의 잘잘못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정성을 바치면 돼요. 거의 많은 종교들이 정성을 바치는 종교예요. 근데 기독교는 엄격히 말하면 정성을 바치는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사는가 안 사는가, 거기에 더 중요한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그거예요. 왜 망했는가? 왜 철저하게 다 없어졌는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게 답입니다. 여러분, 정성보다 중요한 게 순종이에요. 이건 이미 사무엘도 말을 했죠. 제사보다 순종이 낫다고요. 여러분, 제사가 가벼워서 그 말했을까요? 아니요. 구약, 구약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제사죠. 그런데 제사에서 순종이 없는 제사는 이미 제사가 아닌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따르고 거기에 우리가 맞추기 위해서 하는 것이 제사인데 거기에 순종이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가득 찼던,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찼던 예루살렘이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슬픔과 수치의 장소가 되고 말았다. 이걸 우리의 마음속에 늘 기억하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광복절은 성대하게 지키는데 경술 국치일은 잘 기억을 안 하고 지나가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부분을 좀 중요하게 여기더라고요. 나라가 망하던 날, 예루살렘이 망하던 날. 그래서 그런 때는 막 예레미야 애가를 읽어요. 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수치가 왜 생기는가 생각할 때 의외로 많은 경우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수치를 당할 수 있다. 이걸 기억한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것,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누리고 있는 것을 영원 누릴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 때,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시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죠. 우리가 교회가 사용되는 것도 가만 보면요, 뭐라고 그걸 분석해서 말할 수는 없어요. 어떤 교회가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을 했었는데 어느 시점부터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게 보이잖아요. 저도 살아온 세월이, 강원도에서 산 세월이 길다, 길다 보니까 그 교회에서의 교회가 성장했다가 교회가 약해졌다가 이런 교회들이 보여요. 성장했다가 약해지면 그 다음 성장하기는 진짜 힘들어요. 그렇죠? 약했던 교회가 성장하기도 힘들어요. 근데 성장했다가 무너지는 교회는 되게 많아요.
이럴 때 우리가 늘 그런 의문이 생기죠. 왜 그럴까? 정확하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본질대로 그 사명들을 감당하고 있는가. 그럴 때는 위기도 있어요. 아무리 성장하는 교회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교회도 위기도 있어요. 그럴 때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그걸 극복하고 있는가, 아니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극복하고 있는가, 여기에 따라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건 다르다는 것이죠. 저는 기도할 때 그래서 하나님께 오랫동안 쓰임받게 해달라는 기도를 제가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거기에 있어요. 그렇죠? 오랫동안 쓰임받게 해달라. 내 마음대로 쓰임받고 안 쓰임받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쓰셔야 쓰는 거, 쓰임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역할들을 감당하게 됐을 때 늘 그 부분을 기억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네. 이걸 고맙게 여기고, 그렇죠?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고맙게 여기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네. 그런데 늘 기억해야 될 것은 언젠가 하나님께서 안 쓰실지도 몰라라는 생각을 갖는 거예요. 이게 방정맞은 생각이 아니라 그래야 나를 경계해요. 그렇죠? 나를 경각심을 갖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르게 서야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 전에 그, 그 아마 공무원을 했었는지 공기업을 다녔었던지 그랬던 분이 이제 은퇴를 하고 나서 아파트 경비원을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글도 잘 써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파트 경비원을 하면서 쓰는 있었던 이야기들을 책으로 썼는데 엄청나게 잘 팔리는 책이 되었어요. 책 제목이 임계장 이야기라는 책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생각해 보면 사회에서 그 나름대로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인정도 받았고, 뭐 웬만큼 그냥 공무원을 좀 괜찮은 공무원을 했던 사람이니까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 벌어진 일 중에 하나가 이분이 유명해진 거죠. 오히려 그 책으로. 임계장 이야기로, 아파트 관리, 그 경비원으로 하는 것 때문에 유명해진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유명해지고 나니까 어떤 여자가 세상에다 까발려 버렸어요. 뭐라고 말했냐면은 이, 이 사람이 나를 성추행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건가 살펴봤더니 이미 벌써 이, 이 사람이 막 그 유명해지려고, 그 유명해지려고 할 때, 막 여기저기서 인터뷰하고 할 때 이 사람이 이제 성추행한 것이 문제가 벌어지니까 다 인정을 했고, 그러면서 이 여자가 요구한 것이 그런 모습 가지고 부정스럽게 다른 사람들 앞에 자랑하려고 강의하고 다니고 그렇게 하지 마라. 그 조건을 했었답니다. 그 조건을 한 거죠. 그래서 무마가 된 겁니다. 무마가 됐는데 무마가 되고 나니까 또 역시 또 이제 인터뷰하고 또 이제 자기들이 그 약한 가운데서도 사람들에게 영, 이 영향력을 미치는 것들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 여자가 약속과 다르지 않느냐, 왜 또 책을 냈느냐, 왜 또 이런 글들을 썼느냐, 이렇게 말한 것이죠. 제가 그 장면을 보면서 이 사람이 유명해지지 않았으면, 그 임계장 이야기라는 책으로 유명해지지 않았으면 그 여자를 성추행했을 가능성도 별로 없었어요. 만나게 된 과정이 그렇게 또 만나게 됐더라고요. 그렇죠? 유명하니까, 존경스러우니까 술 한잔 하다가 근데 여기서 또 실수를 한 거고, 그럼 거기서 또 포기를 했으면은 그런 부끄러운 모습까지 나오지 않았을 텐데 그게 나온 거예요. 이 말씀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제가 이야기를 하냐면요, 사람이 아무도 몰라요. 사람이 착했어요. 그리고 의미도 있었고요. 자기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중요한 의미를 가졌고, 그리고 아파트 경비원들의 입장들을 이렇게 살려주는 역할도 충분히 했던 게 맞아요. 그런데 단 한 가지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죠. 그렇죠? 모든 것이. 이 내용을 보면서 어떤 시인이 그렇게 말을 했더라고요. 내 말이 내 기도를 무너뜨린다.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굉장히 마음이 와닿았어요. 내 행동이 내 기도를 무너뜨린다. 이렇게 말을 했더라고요. 이 내용을 보면서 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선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바로 선다는 게 얼마나 중요할까. 어떻게 생각한다면 경비원들의 많은 권익을 살려주는 역할로 보면은 그 사람만큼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이 사실은 짧은 기간에 없어요. 그런데 그 한 가지가 모든 것을 다 발목을 잡아서 그 사람이 하는 말에 대한 신뢰, 그 다음에 그 사람이 하는 역할들에 대한 믿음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문제를 갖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말씀을 읽을 때 가볍게 읽지 말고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않으면 다 무너진다 하는 것이죠. 뒤에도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뒤에 나오는 이야기는 간단히 말하면 성전에 관계된 모든 것들을 싹 쓸어서 다 가져갔다 그 얘기예요. 예, 십팔 절 말씀은 십칠 절 말씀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이 그겁니다. 성전에 있는 모든 기물들을 다 가져갔다. 심지어는 뭐 불 태워서 거기서 뭐 부삽으로 꺼내는 그런 까지 다 가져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말씀과 똑같이 연결시켜서 말할 수 있어요. 이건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된 거잖아요. 예, 일반 그냥 성벽과 이런 것들은 사람에 관계된 거다 치면 성전은 하나님과 관계된 거예요. 달리 말하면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면 하나님의 망신이기도 해요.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망신을 안 당하려고 하나님께서 성전을 잘 지키셨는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도 망신스럽지만 이 모든 것들을 다 빼앗기고 다 모든 것을 다 가져가도록 그냥 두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바빌론 사람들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말들을 많이 했을 겁니다. 그렇겠죠? 아니, 무슨 하나님이 자기 것도 못 지켜? 이것을 자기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했을 것이고 바빌론도 했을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가끔 하나님의 아픔을 늘 생각해요. 그렇죠? 하나님이 아파하실 모습. 하나님이 아파하실 모습이 뭐가 있겠습니까? 자기 자수, 자기 자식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깨닫지 못하고 돌아다니는 모습들, 깨닫지 못하고 잘못된 삶들을 살아가는 모습, 여기 아파하시죠. 다른 것 때문에 아파하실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전능하신 분이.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성전이 어떻게 망해? 교회가 어떻게 망해? 이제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는 내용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성전도 교회도 쓰러질 수 있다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수치스러워요. 하나님께 드리는 그 성전의 기물들이 자기들도 소중하게 여기고 아무나 함부로 만지지도 못하게 하고 그것도 맡겨진 사람에게만 만졌던 그런 성전 기물들이 이방에 가서 어떻게 쓰였는지도 어떻게 알아요? 그렇죠? 여러분 청동이나 이런 내용들이 어떻게 쓰였는지 어떻게 알아요? 사실은 그곳에 가서 어쩌면은 우상이 됐을지도 모르잖아요. 너무 심한 얘기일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성전마저도 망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무것도 없는 폐허를 경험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뜻대로 사는 것과 살지 않는 것의 차이가 무엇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고난도 아프지만 또 한 가지는 성전에는 모든 것들이 다 없어졌다. 모든 것이 다 파괴되었다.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의 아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게 하시려고 사실은 하나님도 아파하신 내용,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강조하면서 봐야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오십이 장은 그런 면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사는 게 무엇인가? 순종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사실은 에스겔서 내용을 보면은 성전에서도 우상숭배의 흔적들이 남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내용들이 등장을 해요. 에스겔서에서 표현하는 내용들을 보면은 그랬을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리심으로 말미암아 아예 없게 만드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자, 우리가 지혜롭다는 건요, 성경을 읽으면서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것을 잘 깨닫는 게 지혜입니다. 그렇죠? 성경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게 또 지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잘 깨닫는 것. 사실은 모든 것을 다 경험해보고 나서 그때서 돌이키면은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안 살아봤는데 성경에 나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서 내가 돌이킬 줄 아는 게 진짜 지혜예요. 그렇죠? 다 해봐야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해보기 전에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지혜다. 특별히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건 지혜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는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들을 찾아 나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 잡혀가고 성이 함락되고 사람이 살 수 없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성전마저도 다 기물들을 가지고 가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다 수치로 바뀌어버린 모습들을 함께 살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지 않을 때 너무나 부끄러운 모습들을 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망해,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망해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감당하지 않으면 우리도 잘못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바라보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겪는 어려움들이 큽니다. 우리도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다시 강하게 발발하고 있어서 걱정이 많습니다. 하나님 친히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종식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멈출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백신이 또 치료제가 빨리 개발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의료진들과 방역당국을 통하여서 코로나 저지하는 일들이 적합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의 장기화로 말미암아 경제적 어려움들도 커가고 있습니다. 주님, 어, 특별할 때, 어려울 때, 고난의 때에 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잘 감당하며 잘 견디며 주의 뜻으로 이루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간구합니다. 질병 중에 있는 식구들을 기억해 주셔서 어렵고 힘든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병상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항암 치료를 받을 때에도 또 재활 치료를 받을 때에도 또 항암 후 회복기에 있을 때에도 주께서 친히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치료자 되시는 우리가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어린 자녀들 중에 장기적인 치료를 받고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일으켜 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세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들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신앙 위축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며 무엇보다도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으며 더 믿음으로 간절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선교지에 나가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오늘도 함께 하셔서 맡은 자리에서 주의 은혜를 경험하며 주님의 사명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주셨는데 그것을 잘 활용하고 또 잘 나눌 수 있고 또 서로 사랑할 수 있고 평화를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것만 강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과 더불어 평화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오랫동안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약한 가운데서도 강한 하나님의 힘을 의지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도 주님의 능력을 주셔서, 주님의 은혜를 주셔서, 주님의 응답을 주셔서 하나님 안에 새 힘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